이것은 누굴 위한 전쟁인가? 아무도 이 질문에 답을 할 수 없었다. 그래도 우리는 반드시 살아서 돌아간다.
자, 여기 보세요. 아니, 그래도 단체 사진을 하나 남겨야 하지 않습니까?
영화에서 이러면 다 죽는다던데.
맞아. 저런 데 다치면 다 죽잖아.
우리 다 죽으면 어쩌노?
왜 죽어?
그는 사진 한 장을 남기고 세상을 떠났다. 마치 삼류 영화처럼.
제 약혼녀입니다. 전쟁 끝나면 서울 가서 바로 청혼할 겁니다.
야, 영화 찍냐?
그럼 이거면 새끼 쳐도 다 같이
좋다, 좋다.
그렇다. 지금껏 약혼녀의 이야기를 하고 살아남는 병사는 보지 못했다.
돌아가신 우리 엄마 유품인데 살아가서 돌아갈 때까지 네가 좀 간직해줄래?
그는 그렇게 어머니 품으로
이번 전투 끝나면 시원하게 맥주 한잔 할 수 있겠지 말입니다.
진짜 죽을 때까지 마시고 싶다.
나가서 진짜로 다 같이 한잔하지 말입니다.
그렇죠, 한잔 한잔 하자.
안 돼!
우린 도대체 무엇을 위해 싸우고 있는 겁니까?
글쎄, 이제 이유 같은 건 잊어버렸어. 이유는 필요 없다. 우린 반드시.
저 근데.
이것은 누굴 위한 전쟁인가? 아무도 이 질문에 답을 할 수 없었다. 그래도 반드시 살아서 돌아간다. 에이씨!
자, 여기 보세요.
작지만 강하다. 캐논.